질병분류 이 팀 발표를 맡게 된 심유협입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임신, 출산 및 산후기 질병분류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Intrauterine pregnancy at forty weeks, delivered living male, cephalopelvic disproportion. 임신 사십 주에 남아 분만 머리 골반 불균형입니다. Elective cervical cesarean section, 선택적 제왕절개 수술입니다. 임신 만기 전 임신의 삼십칠 주 미만, 임신 만기 임신의 만 삼십칠 주부터 만 사십이 주 미만, 임신 만기 후 임신의 만 사십이 주 또는 그 이상. 불균형, 아두골반 오 삼십삼 점 구 코드고 분만 단일 제왕절개 오 팔십이 점 구 코드입니다. 일 번 오 팔십이 참고 선택적 오 팔십이 점 영 코드. 분만 결과 단일 생존 출생 제트 삼십칠 점 영 언더바입니다. 일 번 제트 삼십칠 오 단위 새 분류 참고 영 임신 삼십사 주 미만, 일 임신 삼십사 주 이상 삼십칠 주 미만, 이 임신 삼십칠 주 이상, 삼 임신 사십이 주 이상, 구 상세불명의 임신기간, 이 임신 삼십칠 주 이상 제트 삼십칠 점 영 코드입니다. 두 번째 피디에 대해 발표드리겠습니다. Intrauterine pregnancy at forty weeks spontaneous delivered at a living infant diabetes mellitus multiparity or sterilization. 임신 사십삼 주 생산아 자연분만 당뇨병 불임을 요하는 다산. 임신 만기 후 오 사십팔 코드, 임신에 합병된 당뇨병 오 이십사 점 구 코드입니다. 분만 자연 오 팔십 점 구 코드, 불임법을 위한 입원 제트 삼십 점 이 코드, 분만 결과 단일, 단일 생존 출생 제트 삼십 점 영 코드 언더바 일 번 제트 삼십칠 코드 참고 삼 임신 사십이 주 이상 제트 삼십칠 점 영 삼 코드입니다. Pregnancy at thirty-nine weeks spontaneous delivery living infant precipitate labor episiotomy wound infection.
임신 삼십팔 주 생산아 자연분만, 급속분만, 회음부 절개 상처 감염입니다. 분만의 단계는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가 있습니다. 진통, 분만, 급소 오 육십이 점 삼 코드, 분만 전형 오 팔십 점 구 코드, 감염 회음부 치료 산후기 오 팔십육 점 영 코드, 분만 결과 단일 생존 출생 제트 삼십칠 점 영, 일 권의 제트 삼십칠 참고, 이 임신 삼십칠 주 이상 제트 삼십칠 점 영 이 코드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